네, 안녕하세요. 구서울별 현 박서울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. 원래는 새로운 채널에서 좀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이런 자세한 내용은 제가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반복하는 것 같아서 좀 죄송한데 한번 여기 채널에서 다시 한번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먹방은 초밥이랑 생생우동 먹방이에요. 이 은행골이라고 가성비 좋은 초밥집에서 초밥을 준비했고요. 이제 초밥만 먹기에는 조금 부족할 것 같아서 생생우동 2개 준비해봤습니다. 오늘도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오랜만에 해서 어색한데 우선 국물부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아, 좋다. 생생우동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탱글탱글 맛있네요. 이번에는 만두랑 같이. 이번에는 은행골 초밥을 한번 먹어볼게요. 이 은행골 초밥이 가성비가 되게 좋기로 유명해서 많은 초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찾는다는 그런 가게래요. 저 진짜 옛날에 먹어봐서 좀 그 맛이 기억은 안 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 근데 이 은행골 초밥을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, 생강을 간장에다 찍어서 초밥 위에 이렇게 발라서 부처럼 발라서 먹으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 초밥 중에서 가장 비싼 부위 도로초밥 한번 먹어볼게요.
하나만 더 먹어봐야겠다. 와, 진짜 부드럽다. 녹는 느낌이에요. 그 연어랑 다르게 덜 느끼한 것 같은데, 연어는 사실은 저는 많이는 못 먹어요. 좀 느끼한 초밥이어서. 그래서 연어는 한 두세 점 정도가 딱 적당한데, 요런 초밥이라면은 한 20개? 30개도 거뜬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, 진짜 부드러워요. 또 불기 전에 우동도. 또 이거 초밥이랑 잘 어울리는 게 또 청하래요. 그래서 청하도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. 시원한 청하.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좋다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계란초밥. 적당히 달달하면서 이런 폭신폭신한 고슬고슬한 그런 폭신폭신한 생크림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그 부드러움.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? 자, 가까이서 간장에 촉 찍어서. 이게 제가 시킨 초밥은 2만원짜리 12개 들어있는 건데요. 요 엔가와라고 해서 광어 지느러미, 요 연어가 3개 들어있고, 요 장새우가 2개, 그리고 도로초밥이 3개, 그리고 이거 장어가 2개. 지금 몇 개야? 3개, 6개, 8개, 10개. 잠깐만. 3개, 6개, 8개, 10개, 12개 맞네. 아, 요 계란초밥 하나는 서비스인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요거 엔가 초밥 한번 먹어볼게요.
이 지느러미 부분이 약간 표현을 어떻게 하지? 오독오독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? 그 부분이 되게 고소해요. 최고 최고. 한 잔 더 마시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짠! 요 장새우부터 먹어봅시다. 간장에 톡톡 묻혀서 이렇게 간장 샤워를 해주고, 좋은 새우를 먹으면 그 단맛이 나잖아요, 새우에서. 그런 단맛이 조금 나긴 해요. 그러면 요번에 이어서 요 연어초밥. 와, 때깔 진짜 좋다. 이거 가까이서 보니까 암모나이트처럼 생겼다, 연어초밥이. 자, 요 연어초밥에다가 와사비 올리고 간장 톡 찍어서 아, 좋다. 요 전 청하를 자주 먹지는 않아요. 뭔가 회랑 되게 잘 어울리는 술이라고 들었어요. 근데 이렇게 가끔씩 먹으니까 괜찮은 것 같네. 요 생생우동도 제가 거짓말 아니라 제가 몇 년 만에 먹어보는 것 같거든요. 근데 퀄리티가 진짜 좋긴 좋네요. 진짜 옛날에 나온 우동인데.
이 생생우동이 그 연예인 혹시 김현주? 김현주 씨 맞나? 국물이 끝내줘요 하셨던 분. 지금 드라마에 간혹 나오시는 것 같긴 한데, 그분이 이제 광고에서 국물이 끝내줘요 요 멘트 하나에 대박이 난 거야, 이 광고가. 그때 초등학교 때였나? 유치원 때였나? 그래서 추억이 새록새록한 그런 우동이에요. 자, 이번에는 장어초밥. 근데 이렇게 보면은 되게 훈제한 것 같아요. 제 후각이 좀 약하긴 한데, 그 뭐야, 훈제향은 안 나는데? 원래 이런 거 보면 훈제향 나지 않나? 이렇게 장어초밥 올려서, 진짜 그 비린내가, 그 장어 특유의 그 비린내 같은 게 있잖아요. 하나도 안 느껴져요. 오, 은행골. 아, 좋다. 장새우부터 먹어야 되겠다. 장새우 간장 콕 찍어서. 달아. 새우가 진짜 살이 달다. 좋은 거니까 이렇게 단맛이 나는 거예요. 괜찮네. 자, 이번에는 연어초밥을 간장에 콕 찍은 다음 와사비 올린 다음. 근데 아까 무심코 얘기했는데 진짜 이거 암모나이트 같지 않아요? <laughs> 맛있으면 되지. 맛있어. 아, 술이 좀 부족하네. 아, 청하 한 병은 진짜 너무 가볍네. 아, 좋다.
소주를 부른 맛이다. 락교 아닌 염교. 냉동에 남아있던 고향만두가 있었어요. 그거 넣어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. 와사비 진짜 듬뿍. 마지막 도로초밥. 다 먹었습니다. <laughs> 오늘 이렇게 은행골 초밥이랑 생생우동 먹어봤는데요. 이 은행골 초밥은 아마 바깥에서 먹는다면은 또 먹을 의향은 있어요. 근데 와, 엄청난 그런 초밥의 맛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. 아무튼 가성비는 좋은 초밥 같아요. 그리고 생생우동, 와, 이거 진짜 몇 년 만에 먹어봤는데 면도 탱글탱글하고 생면이잖아요, 이게. 생면으로 먹을 수 있는 라면이 많지 않으니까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원래는 은행골 가서 먹으면은 이 우동, 어묵 우동을 공짜로 줘요. 기본으로 나오는데 포장할 땐 나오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요. 그러면 우리는 다음 먹방에서 봐요. 안녕.